오늘은 해외영업 현직자 인터뷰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한번 보실까요? 산업섬유 무역회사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쓰이는 다양한 패브릭을 개발, 수출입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6년 차입니다. 미주를 제외한 전 세계를 담당하고 있으며 그 중에 중동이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반적인 일과는 전날 퇴근 이후부터 출근 전까지의 쌓인 이메일을 follow-up하는 일이 가장 일반적인 일상입니다. 요즘은 SNS로 연락을 많이 하다 보니 퇴근 후에도 연락이 오면 회신할 수 있는 것들은 답변하는 편입니다. 결과적으로 퇴근 후에도 업무를 해야 할 경우가 있으며 워라밸은 우리 직무와는 조금 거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제조업체의 영업직과 무역회사의 영업직은 차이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회사는 다른 회사와 다르다는 이미지가 있어야 하므로 조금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특별한 일과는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공장, 설비시설 투어를 원하는 바이어가 방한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선 공항 픽업을 갑니다. 차로 이동하며 간략하게 회사에 대한 소개를 해주고 사무실에서 1차 미팅을 진행합니다. 저희는 무역회사이기 때문에 공장 견학을 위해서는 KTX나 차로 공장으로 이동합니다. 제품을 제작하는 설비시설 등을 보여주고 저녁 식사도 하면서 바이어가 돌아가기 전까지 두세 차례 더 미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학연수를 다녀오고 나서 제가 외국인을 대하는 것에 대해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연수를 마치고 돌아와서 국제무역을 전공한 이후로 무역회사에서 쭉 일하고 있습니다. 이과 전공자라면 딱 맞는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경영 또는 국제무역과인 문과 출신이라면 입사 후 회사가 핸들링하는 아이템을 처음으로 접하면서 이직을 하더라도 유사한 아이템으로 쭉 이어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선택한다는 건 이과 출신 분들께 조금 더 가까운 이야기일 듯 합니다. 저는 억지로 관계를 형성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바이어도 이 물건이 필요해서 물건을 사는 것이고, 저도 물건을 필요로 하는 바이어를 찾아서 서로의 니즈가 맞기 때문에 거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술 지식을 기반한 기술 영업을 함으로써 신뢰를 주고, 신뢰가 바탕이 되면 그 이후에 사적인 대화도 가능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유대감을 먼저 쌓기보다는 판매하는 제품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에 신뢰를 주고 안 되는 것도 가능하게 만들어준 후에 유대감을 쌓아왔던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저희는 매출 실적으로 인센티브에 영향이 있는데요. 인센티브를 떠나서 연초에 정해두었던 목표에 달성했을 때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영업사원으로서의 회사에 무언가 이바지했다는 뿌듯함이 있고 그래야 또 인센티브를 받았을 때 미안한 마음도 덜하고요. 진짜 영업은 없는 것을 만드는 것. 신시장 개척 또는 신규 아이템 창출이 진짜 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거의 B2B로 진행되다 보니 전시회에 참여해서 바이어를 찾는 것이 효과적이고 전시회 이후 follow-up을 꾸준히 하는 편입니다. 구글링도 우리 제품을 구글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제품을 쓰는 바이어를 찾아서 정보를 먼저 수집 후 그 국가 전시회에 가기 전에 사전 컨택하고 샘플을 보내두는 편입니다. 선수금을 무조건 받습니다. 바이어 입장에서 구매할 의사가 없는데 돈을 보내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선수금 제도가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용장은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면 수출자에게 신용장은 안전하지 않은 제도인 듯 합니다. 이전에 해외영업인 카페에 관련된 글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 글을 참고해주세요. 선수금은 최소 30-40%는 받고 잔금은 선적 후에 받더라도 꼭 선수금을 많이 받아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을 즐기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열정, 포부는 누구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래 버티자, 버틴다는 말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버티는 것은 하고 싶지 않은데 하는 거잖아요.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일을 즐기며 하는 사람이라면 힘들게 다가오지 않고 버틸 필요가 없는 듯 합니다. 단순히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해외 영업을 지원하기보다는 정말 해외 영업이 어떤 직무인지 지금 우리 해외 영업인 카페나 오프라인 모임 등을 통하여 현직자분들이랑 대화를 해보고 그런 기회를 통해서 내가 모르는 부분이 뭔지, 해외 출장이 전부가 아니구나를 느끼고 지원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눈빛. 저는 눈빛과 외운 듯한 멘트가 아닌 사람을 봤을 때 진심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답변을 잘하기 위해서 외울 수 있지만 본인이 해외 영업에 꿈이 있고 방향성이 잘 잡혀 있다면 준비한 것도 다르고 답변도 다르더라고요. 정말 이 일을 하고 싶어서 지원하는 친구인지 여러 회사에 지원해놓고 그 중에 하나 걸리면 취업하자 이런 마음인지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배 양성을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들, 경험한 것들을 누군가에게 알리는 것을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영업인 카페에 올라오는 질문에 답글도 달아주고 있고요. 강의를 하거나 책을 쓰는 부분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전망은 밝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이템에 따라 호불호는 갈릴 수 있겠지만 시장성, 기대 수명에 대한 고심을 많이 한다면 장기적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회사는 옮길 수 있겠지만 아이템은 한번 접하면 바꾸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잘 맞는다면 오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만들었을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다들 안 된다고 했지만 내가 그것을 바꿨던 경험, 그리고 제조업체 영업사원보다 제품에 대해서 제가 더 많이 알고 있을 때, 그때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바이어도 그 부분을 신뢰해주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파는 제품을 어디서 제조하고 있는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에서 구매할 때 가장 뿌듯함을 느낍니다. 클레임, 이 부분은 고난의 시간이지만 그 안에서 분명 배우는 게 있습니다. 입사 4년차에 가장 매출이 큰 바이어가 품질 문제를 내세워 당장 비행기 타고 넘어오라고 하여 3일 만에 티켓을 끊고 바로 갔습니다. 가서 보니 문제가 심각하긴 한데 억지를 부리는 부분도 보였습니다. 유럽인들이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지만 그 안에서 합리적이지 않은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해결하는 과정에서 바이어들이 모르고 있던 기술적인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하고 본인들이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돌아가지 않을 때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보다는 제품에 대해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인식시키고 기술 영업 전문가로서 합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냈을 때 뿌듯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맥주를 마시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 이후 바이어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여직원이기 때문에 통역하고 영어만 좀 잘하는 그런 직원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너와 얘기하고 싶지 않아. 보스와 연결해줘. 보스 이메일로 답변 줘. 등등이요. 하지만 그 일 이후에 보스를 찾지 않더라고요. 내가 담당자고 사장님도 내 의견을 듣고 결정하는 거다라는 것을 인식시켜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해외 영업인 현직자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해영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